안녕하세요, 피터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차량은 쉐보레 올란도 엘피지 차량입니다. 등급은 택시형이기 때문에 옵션이나 이런 건 부족하지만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연식은 십삼 년 오월 등록에 주행거리는 십오만 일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사고는 단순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그러면 올란도 엘피지 차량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전체적인 색상은 흰색이고요. 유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뭐 깨진 부분 없고요. 본넷 상태 깨끗합니다. 앞쪽에 보면 헤드라이트 두 곳 다 괜찮고요. 앞에 엠블럼 상태도 다 좋네요. 타이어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거의 뭐 팔십 퍼센트 이상 정도 되고요. 휠 기스도 크지 않습니다. 측면에서 썬팅 벗겨짐 전혀 없죠. 문콕이나 뭐 이런 부분도 없습니다. 흠 잡을 데 없고요. 뒷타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휠 기스 거의 없고요. 타이어 상태 뒷좌석은 더욱더 좋네요. 상태 좋고요. 뒤쪽 뒤에 테일 램프 모두 깨진 부분 없이 상태 좋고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충분히 알브이 차량으로 적재 공간 넓습니다. 넓죠. 그리고 반대 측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측면 상태도 네, 깨끗하죠. 깨끗하고 타이어 상태 좋고요. 문콕이나 찌그러진 부분 없습니다. 네, 타이어 상태 모두 좋네요. 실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스마트 키는 아니고요, 폴딩 키입니다.
하겠습니다.
문쪽에 보면 윈도우 스위치, 그리고 백밀러, 어, 접이식 조절하는 버튼들이 있고요. 가죽 시트 들어가 있네요. 가죽 시트, 시트 뭐 찢어진 부분 없이요. 괜찮고요. 뒤쪽에 볼까요? 뒤쪽에서도 뭐 시트 찢어진 부분 없이 괜찮습니다. 깔끔하고요. 앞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택시 기본형이기 때문에 옵션이나 이런 것들은 좀 부족하다라는 거. 어, 십오만 천구십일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앞에 핸들 스티어링에 보면은 가죽 벗겨짐 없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런 버튼들이 있는데 이런 버튼들은 작동이 되지 않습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사용하시면 되는 거고요. 거의 옵션은 이런 옵션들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내비게이션 잘 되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 잘합니다. 블랙박스 투 채널로 모두 작동 잘하고요. 센터 fascia 쪽에서는 씨디, 뭐 밴드, 라디오 뮤트하는 버튼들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오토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락 버튼은 여기에 누르면 되고요. 네, 아, 차량 상태 괜찮고, 아, 위쪽에 보면은 또 이쪽에는 트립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서 이렇게 보시면서 에프엠 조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튜닝을, 소소한 튜닝을 좀 해놓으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아, 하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란도 차량 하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선은 뒤쪽, 네, 엘피지 차량이고요.
어, 엘피지 차량이네요. 네, 뒤에 서스펜션은 어우, 깨끗하고요.
뒤쪽에 서스펜 쪽에, 네, 예, 깨끗하고요. 부식 없습니다.
이 라이닝은 많이 남았고요.
예, 라이닝 상태도 괜찮고요. 앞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어, 원래 이, 이 홀뱅이가 잘 녹슬었는데 녹 안 슬었네요.
네, 아, 녹도 하나도 안 쓸었네요. 가스 엘피지통 깨끗하네요. 그리고 보면은 머플러도 이상이 없고요.
제일 중요한 게,
옆에 다 깨끗한 거 보이시죠? 엔진과 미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원래는 이 조금씩 누유 있는데 누유가 하나도 없네요, 이거는.
네, 예, 이거는 엔진과 미션 성능상에서도 아예 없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깨끗하고 좋은 상태. 예, 부츠, 등속 조인트 할 때 다 괜찮네요.
어, 라이닝 이상 없고요.
네, 알겠습니다.
엔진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오일 양 확인할게요.
엔진 오일은 아, 찍히는데 좀 양이 좀 부족합니다.
예. 아, 엔진 오일 양이 부족하네요.
예.
그러면 아마 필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필터. 네.
필터 상태는 아, 좀 더럽네요.
예. 아우, 더럽네요. 예, 엔진 오일은 아, 새 걸로 교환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아, 아, 예. 부동액은 어, 양은 충분하고요.
부동액은 부동액 양 괜찮고요. 브레이크 오일은 네.
브레이크 오일 상태도 괜찮고 양도 적당합니다.
네. 예, 양도 적당하고. 네, 알겠습니다. 다른 거는 뭐 벨트나 이런 거는 괜찮나요?
어, 벨트 종류는 좋습니다.
네, 벨트 양호하고.
상태는 양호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어, 전문 경정비 업체에 와서 또 올란도 엘피지 차량 확인하였습니다. 하부 리프트 띄워서 봤더니 깨끗하네요. 가스통도 보통 부식이 많아서 떨어지는 정도가 있을 수가 있는데 가스통 굉장히 깨끗했었고요. 가장 중요한 엔진과 미션 쪽 보셨죠? 미세누유 자체가 아예 없이 너무 좋은 상태였고요. 본넷 열었습니다. 엔진룸 점검하였더니 엔진오일 양이 좀 부족하고 필터도 더러웠어요. 신품으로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브레이크 오일, 부동액 상태 다 괜찮았었고요. 벨트도 양호합니다. 올란도 엘피지 차량 제가 전구 하나에서부터 모든 옵션 다시 한번 눌러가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가족이 바로 사용해도 괜찮은 차량으로 피터팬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